일 절부터 육 절까지만 보시겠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의 예언하라. 그들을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너희가 살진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긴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렸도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내 양떼가 모든 산과 높은 데 뿌리에마다 유리되었고 내 양떼가 온 지면에 흩어졌으되 찾고 찾는 자가 없었도다. 아멘. 이 에스겔서 삼십사 장은 이 에스겔이 활동할 당시의 지도자들, 소위 왕, 제사장, 이런 선지자, 지도자들에게 대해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우리가 삼십사 장을 쭉 읽어보면 오늘 저처럼 목회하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충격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 여러분들이 살펴서 한번 집에 가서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날 목회자가 어떤 목회자상을 가져야 되는가, 오늘날 지도자가 어떤 지도자상을 가져야 되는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이것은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의 부모는 영적인 목자와 같습니다. 자식들은 양입니다. 그럼 부모들은 어떤 목자로서 일을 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꼭 목자 그러면 뭐 지도자들, 어, 목사들 이런 사람들만 얘기할 것이 아니라 나는 내 가정에서 어떤 목자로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야 되죠. 유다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었던 요인은 목자들의 타락이죠. 성직자들의 타락입니다. 중세교회가 그 무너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뭐냐면 아시겠지만은 유럽 전 지역을 성직자들이 통치를 했죠. 캐토릭이, 소위 캐토릭의 그 교회를 다 지배하고 있었을 당시인데 지금도 여러분 유럽에 한번 가보세요.
우리나라 예배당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도 짓고 있는 바르셀로나 같은 데는 지금도 예배당을 짓고 있어요. 어, 저도 그 유럽 쪽으로 가보니까 수리 보수하고 있는 그 예배당들이 있어요. 루터 교회를 가봤는데 거기가 이제 종교 개혁을 기념해서 내년인가 전년인가요? 어, 오백 주년이 됩니다. 근데 거기 수리하고 있어요. 예배당 안에. 예, 개신교라고 하는 그런 것도. 그런데 그런 이 예배당을 짓기 위해서 예, 폴 헝가리 같은 데 가는 거예요. 예, 가니까 이 천장하고 벽들이 다 금으로 칠해놓은 게 아니에요. 금을 얇게 쳐가지고 전부 다 붙여놨어요. 그래, 그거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근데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자연적인 뭐예요? 종교세다. 내가 별 방법을 다 해가지고 예배당을 짓기 위해서 별 방법을 다 내는 거예요. 그래서 면죄부도 하고 면죄부 사건을 갖다가 만들어가지고 헌금을 땡그랑하고 동전 속에 헌금함 속에 집어넣으면 죽었던 지옥 같은 사람이 부모가 연옥으로 올라오고 연옥에 또 헌금 더하면은 연옥에서 천국으로 올라온다. 이런 아주 허무맹랑한 것을 해가지고 그 백성들을 속여가지고 그 예배당들을 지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개신교를 만든 거죠. 그러니까 당신은 오늘날도 타락하려면 한없는 겁니다. 보이는 가견적인 것만을 자꾸 목회자들이 혹은 지도자들이 내세우면 그건 굉장히 위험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목회라고 하는 게 뭐냐, 지도자들이 뭐냐, 생명을 살려야 됩니다. 생명을 살리는 것이 무슨 죽어가는 그런 사람들을 뭐 저렇게 의사처럼 살리는 게 아니라 생명을 살린다고 하는 것은 사람들의 심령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좌정하도록 하게 하는 일을 목사가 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것에 관심 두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본문을 잘 읽어보시면, 자 보세요. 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했다. 누구에게? 에스겔에게 임했습니다. 어떻게? 인자야 그러죠. 인자는 뭐라고 그랬죠? 에스겔아 라고 하는 말이에요. 사람의 아들아 라고 하는 얘기인데, 에스겔을 너는 읽어봅시다. 이 절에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목자들이 생명을 살리는 꼴을 성도들에게 주어야 되는데 누가 먹어요? 자기를 먹이기 위해서 성도들을 갖다 양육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 장에 보세요. 나는 양들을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생명을 버리기 위함. 양들의 모든 걸 취하는 것은 그 노략질하는 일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요한복음 십 장하고 연계시켜서 본다고 하면 삯꾼 목자들, 예수님은 삯꾼이라고 그랬어요. 참된 목자는 자기 생명을 버리는 것이죠. 자기 생명을 버린다면 뭘 위해서? 양들을 위해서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보세요.
오늘날 저처럼 이렇게 목회를 막 하고 이렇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 죽으셨어요. 이 목사에게 여러분, 만약에 나를 위해서 죽어주시오, 진정으로 그런다고 하면 목사가 예, 목 내놓겠습니다 하고 하기 쉽지 않아요. 주님은 그렇게 죽으셨다고 당시 그 이 양들을 위해서. 그런데 여기 이 목자들은 어땠다는 거예요? 자기 배 채우기 위해서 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싫죠. 목회자들이 막 꾸준히 일 하는 거 싫어요. 저도 이렇게 호스피스 병동에서 무슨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정말 영혼을 사랑하는 거는요, 여기 목회보다는 그 현장이 더 훨씬 더 깊은 사랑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죄송스러워요. 건강한 사람들에게 보세요. 내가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거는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제 시들어가고 내일 모레면 곧 이제 이 천국으로 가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정말 그런 사람들에게 쉽지 않아요. 나는 지난 목요일 날 그 이 호스피스 병동 갔다 와서 지금 마음이 굉장히 참참합니다. 칠 년 동안을 그 병동에서 있었거든요. 목사님이세요. 설교하다 강단에서 쓰러지셨어요. 처음에는 그냥 축구 선수처럼 발이 이렇게 톡 해가지고 건강하신 분인데 가면 마사지 해드리고 그러면 해맑게 웃고 목사님 오셨어요 그랬는데 지난 주간에 가니까 알지도 못해요. 눈만 꺼먹꺼먹 뜨고 계시고. 그야말로 발은 말이죠. 완전히 피골이 상접하다는 걸 거기서 느낄 수 있어요. 완전히 그 살결, 살 하나도 없이 뼈다구만 남아있어요. 뼈다구. 그래서 제가 그 목사님 앞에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야, 이게 목회다. 여기 지금 보세요. 이 목자들이 얘기하는 거 보세요. 여기 보면 양떼를 먹이지 않았다고 했어요. 사 절에 한번 보실까요? 사 절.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두지 아니하며 쫓긴 자들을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하얗게 가지고 병들어 곧 고통 중에서 죽는데도 그걸 다스리는 거예요. 저, 저 경상도 그 말에 그런 얘기 있죠. 아주 약한 사람인데 그걸 막 이렇게 갈취하는 사람들은, 예? 한센스병, 문둥병자의 콧구멍에 마늘씨를 빼먹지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참 힘듭니다. 진정한 목회라고 하는 게, 진정한 목회가 뭐냐? 힘들어요. 해답 찾기가 쉽지 않아요. 왜? 다 자기를 비워야 되잖아요. 결국은 자기 자신을 거미처럼, 거미와 같은 거예요. 목회는 다른 게 아니에요. 거미, 거미. 거미는요, 알을 이렇게 딱 배에 베고 있다가 새끼들이 바깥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어미의 모든 것을 다 먹고 이제 껍데기만 남는 거예요. 거미들이 거기서 부화해서 어미의 모든 것을 다 먹어 치워가지고 껍데기만 탁 내 번개쳐버리고 자기들 살아가는 거예요. 목회가 뭐냐? 목회라고 하는 게 그겁니다. 근데 그렇게 안 하려고 그러죠. 어렵잖아요. 나를 다 비우고 성도들을 갖다가 아름답게 살찌우게 하는, 예수 생명으로 완전히 새롭게 하는, 그게 쉬워요? 쉽지 않죠. 말은 우리가 신학교 다니면서 그러잖아요. 복음 들고 어디든지 가오리다. 누가 어디든지 갑니까? 지금도 산골 유명한 벽촌에는 안 가려고 그래요. 신학교 신학 나와가지고 저 벽촌 같은데, 지금 우리 교단의 총회장님이 은퇴를 하시고 저 전라도 이 그 무인 섬, 섬, 섬에 이 다니시는데 하루에 네 군데 다니신대요. 그러니까 거기 네 명, 세 명 노인들만 있는 그곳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오늘 여기 일부 아홉 시에 드리고 열한 시에 또 배 타고 드리고 또 가서 드리고 그러신대요. 목사님들 많잖아요. 안 가요. 저를 포함해서. 그것이 오늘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본문을 읽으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하는 것보다는 저한테 지금 네가 진정한 목사냐라고 하는 거예요. 너 지금까지 사십 년 목회를 했는데 뭘 위해서 목회했냐? 그러면 목회를 은퇴합니다. 그럼 은퇴가 끝이냐? 끝 아닙니다. 저는. 남은 부족한 부분을 뭐를 해야 될까? 내 생명 다할 때까지 주님 원하시는 일을 해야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 기뻐하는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원하는 일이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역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봉사하고 헌신하는 거는 정말 제가 너무 잘하는 것이, 내가 한 게 아니지만은 주님이 하신 것이지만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아무리 우리가 이렇게 이 호스피스 병동 있다 보면 오거든요. 사람들이 교육받고 옵니다. 요즘 근래 들어서 오는 사람들은요, 거의 뭐 견습하다가 아, 목사님 같이 할게요, 같이 할게요, 다 떨어져요. 어렵거든요. 냄새나고 환자들, 어떤 환자들은요 엄청나게 냄새납니다.
그러니까 쉽지 않잖아요. 엊그제도 그 한 분 같이 오셨는데 지난번에 한 몇 개월 전에 오셔가지고 그거는 모교회 그런 분인데 제가 밝히진 않겠어요. 환자들 하다 보니까 막 역겹잖아요. 그러니까 아유 뭐 뭐 뭐 몸이 좀 뭐 뭐 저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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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토하려고 그래서 내가 아 가세요. 저 사무실에 계세요. 사무실에 가세요. 그리고 사무실로 보내. 맨날 막 발 만져주고 그 막 환자가 냄새 나고 그러는데 거기서 말이죠. 뭐 그냥 있다가 교육받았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제 얘기를 해서 죄송스럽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잘 보시면서 오늘날 진정한 이 리더, 진정한 이 참된 하나님의 이, 이 지도력을 가진 이 목자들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해답. 그래서 여기서 질책을 쭉 하고 있어요. 양들이 잃어버려서 양들이 흩어졌어요. 근데 찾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 경고를 쭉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맨 마지막 결론을 한번 볼까요? 결론을. 자, 삼십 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삼십, 삼십 절 읽겠습니다. 그들이 내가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며 그들과 함께 있는 줄 알고 그들 곧 이스라엘 족속이 내 백성인 줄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 내 양 곧 내 초장의 양 너희는 사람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양들의 하나님이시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목자들은 뭐예요? 자기 사람의 양이 아니라 하나님의 양들을 목회하는 걸 너희들이 잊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 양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자기 양처럼 생각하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에게 맡겨준 위탁한 양이다. 너는 거기에 생명을 걸어라 그래요. 그 양들을 위해서 생명을 걸라는 거예요. 깊이 생각해 봐야 될, 묵상해 봐야 될 말씀입니다. 목회자만 아니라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의 가정의 자녀를 위해서 생명을 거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까지 했으면 그 정도 길러줬고 학교 가서 다 보내줬고 그 결혼시켜가지고 했으면 그 정도 됐으면 내가 할 만큼 했어. 그게 아니에요. 마치 거미처럼 껍데기만을 자녀들이 남길 수 있도록, 조금 굉장히 강한 얘기지만은 바로 그것이 해답이에요. 양들을 위해서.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죠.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새벽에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채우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시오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 위에 교회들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귀한 양들을 교회에 보내주시고 부족한 종들을 지도자로 보내주셨는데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 귀한 말씀으로 우리 자신들을 돌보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몸된 교회를 이제 섬기고 또 지도하는 사랑하는 우리 조 목사님에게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교회를 위해서 생명 바쳐 잘 살아가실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을 성도들에게 우리가 전할 텐데 하나님 말로만 그치지 않게 하시고 삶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는 귀한 아름다운 일이 있게 하시고 이 드림교회 모든 성도들이 한결같이 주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주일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제하심이 몸된 교회와 성도들과 그 가정의 자녀들과 그 모든 일터 위에 그리고 우리 한국 교회와 세계 선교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사역 위에 그리고 그 자녀들 위에 이제